서울 7호선 초역세권 아파트를 소개합니다. 바로 해링턴스퀘어 산곡역. 인천에 처음 들어오는 서울 7호선 초역세권 대단지 2475세대, 지하 3층부터 45층까지 39, 59, 74, 84, 96 타입 총 11개 타입. 주차 스트레스는 끝 1.54대 1로 넉넉한 주차 공간. 계약금 5%로 실거주 의무 없음. 1년 후 전매까지 가능. 투자와 실거주 모두 가능한 퍼펙트 아파트. 초품아에서 세일고, 인천외고, 명품학군까지. 단지 내 대형 상업시설, 단지 앞 롯데마트로 세상 편한 인프라. 단지 주변 1만 5천 세대 신흥주거타운. 초역세권, 학세권, 몰세권, 대단지 신중심, 가치. 로야로 실보요. 바로 전화주세요.